할렐루야. 주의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매일 유튜브 동영상을 시청하시면서 함께 기도하는 모든 지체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치유의 하나님 기도 시간은 매일 밤 아홉 시, 매일 밤 아홉 시는 치유의 하나님 기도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느 곳에 있든 소중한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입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사랑하는 우리 모든 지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해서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은혜 속에 우리가 살면서 이 믿음의 길을 가는 여정에는 때로는 힘이 들 때도 있고 또 어떤 문제 속에 우리가 고민하며 또 기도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그 문제 속에 빠져들어가면 안 되고, 그럴 때일수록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주의 보좌를 향해서 기도하십시오.
아멘.
기도는 문제 해결의 출발점이고, 기도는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가 일어나는 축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구하라고 말씀합니다. 때로 우리가 지쳐서 낭망할 때도 주님은 말씀합니다. 여호와를 앙망한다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주님이 힘을 주시고 일으켜 세워주시고 독수리가 날개치고 올라감 같이 여러분들의 삶을 새롭게 힘있게 하늘을 나는 새처럼 하나님이 그렇게 힘있게 열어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아멘.
그 마음의 소망을 가슴에 우리 부여잡고 이, 시, 이 시간에 또 이 금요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여러분들 심령을 강하게 역사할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가 반드시 기함교소로 여러분들을 축복하고 인도하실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을 부여잡고 우리 주여 삼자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모든 영광을 살아계신 하나님과 그 보좌 우편에 계신 우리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여, 주님 앞에 사람 지체들이 나왔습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왔습니다. 마음의 소원을 간구합니다. 주여, 사람 지체들의 삶의 지경대에 은혜의 복을 주옵소서. 점심으로 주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주님의 영광의 보좌를 바라봅니다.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사람 자녀들의 지경터를 주께서 두성도로 축복하옵소서. 막힌 문제는 열려지는 역사가 있게 하소서. 땀 흘려 수고한 그 수고의 지경대에 기함전의 열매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열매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천 배, 만 배로 맺혀지게 하소서. 주님 기뻐하는 주의 영광 더럽히는 지경터가 되게 하옵소서. 주여, 가슴에 거룩한 열정을 품습니다. 주님의 영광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내려놓습니다. 우리의 지혜도 내려놓습니다. 성령님 오셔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여, 주의 영광 더럽히는 지경터가 되게 하소서. 찬송과 감사가 넘치는 지경터에 기대의 손 높이 들려지는 지경터에 복음의 열매가 맺히는 지경터가 되게 하옵소서. 주여, 코로나로 후유증을 앓고 있는 사람 지체들 있습니다. 당뇨 수치가 정상이 되게 하소서. 온몸의 장기능을 예수의 보혈로 씻어주시옵소서. 새롭게 하소서, 강건하게 하소서, 깨끗하게 하옵소서. 주의 말씀의 생명수로 날마다 소생하게 하소서. 달려가도 걸어가도 피곤치 않고 곤비치 않게 하시며 독수리 날개치고 올라같이 새 힘을 주옵소서. 가슴의 꿈과 거룩한 열정을 주셔서 주의 영광 더럽히는 축복의 삶이 되게 성령님 역사하시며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사람 지체들이 주여 믿음의 길을 가는 여정에서 주저앉지 않게 하옵소서. 일어나게 힘을 주시고 성령으로 강하게 하시고 주의 장명에 붙드시고 힘을 주옵소서. 주여, 주의 영광 드높이는 축복의 삶이 되게 독수리 날개치고 올라간 같이 날마다 새롭게 하소서. 주여, 우울증과 불면증, 공황장애로, 주여 이명으로, 또 다리 저림 증상으로 주님 앞에 구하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이 시간 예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주시옵소서. 주의 은혜가 강같이 임하는 시간이 되게 하소서. 성령님 기름 부으시옵소서. 오시옵소서. 충만하게 하소서. 새 힘을 주옵소서. 날마다 독수리 날개치고 올라같이 강건하게 하옵소서. 주의 평강으로 전우자를 들으시고 잠을 잘 때도 평강의 잠을 주시고 아침에 일어날 때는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아침에가 힘있게 돋음같이 저들의 삶을 힘있게 하소서. 강건하게 하소서. 깨끗게 하옵소서. 범사와 참성이 넘치게 하옵소서. 예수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의 손길로 전우자를 두르소서. 주의 말씀이 생명수가 되고 날마다 꿀샘을 달게 하시며 점점 고몽보다 귀하게 하소서. 가슴에 주의 영광의 거룩한 십자가 지고 갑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품습니다. 성령님 능히 감당하게 힘을 주시고 성령이여 축복하소서. 주의 손길로 전우자를 두르소서. 브리스가와 아굴라처럼 충성된 삶이 되게 하소서. 주의 마음에 감동을 주는 통로가 되게 하소서. 주여, 저들의 가는 발걸음을 복을 주옵소서. 그 마음을 주여 주께서 기쁨으로 감당하시며 주여 하늘의 축복의 창을 여소서. 감사와 찬송이 넘치고 기대솔로 높이 들려지며 주님 앞에 구할 때마다 주여 행하소서. 사람 자여 내 영혼이 잘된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할렐루야. 주여 함으로 각종 희귀함으로 주님 앞에 구합니다. 주여, 간암과 폐암 위암이 있습니다. 췌장암, 담관암, 횡격막암, 직장, 대장, 자궁난소암, 전립선 방광암, 유방암, 갑상선암, 식도암, 후두암, 혈액암, 혈액암, 골암, 또 각종 희귀암들, 백혈병, 뇌출, 뇌종양, 주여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창조하신 하나님, 우리 연약한 질병을 가장 잘 아시고 가장 깨끗하게 치료하시고 회복시키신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의 손길로 감싸시고 치료의 강선을 비추시며 암세포가 급속하게 소멸되고 예수의 보혈로 씻음받아 온몸의 장기능이 깨끗하게 회복되게 하소서. 강건하게 하소서. 달려가도 걸어도 피곤치 않고 독수리 날개치고 새 힘을 주옵소서. 모든 통증과 아픔, 염증은 깨끗하게 사라지게 하소서. 예수의 보혈로 날마다 새롭게 하소서. 성령의 기름 부으시고 충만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의 치료자요 나의 보호자요 전능자이신 주를 찬송합니다. 주님 영광을 받으소서. 목 디스크, 목 협착, 머리 디스크 협착, 어깨 팔 인대 무릎 염증으로, 아토피 피부 비염으로, 지방간으로 주여 이 시간 예수의 보혈로 씻으시고 지방간이 정상 수치로 회복되게 축복하시며 위염증 궤양이 사라지고 위기능이 정상이 되고 심장 협착 판막증이 사라지고 심장의 기능이 정상이 되게 예수의 보혈로 씻으시고 예수의 보혈로 머리부터 발까지 씻으시고 다리 증상도 사라지고 온몸이 강건하게 하소서. 목도 팔도 허리도 다리도 무릎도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하니 모든 뼈와 근육 신경 세포 중 제대로 돌을 쳐도 모든 뼈와 근육 신경 세포 중 제대로 돌을 쳐도 예수의 보혈로 씻으시고 주여 영광을 받으셔서 평생에 주님을 높이며 살겠습니다. 예수님 바라보며 살겠습니다. 성령이여 임하소서. 이 시간 사랑 자녀들의 기도의 소원을 응답하옵소서. 주여 그 마음의 소원을 좋은 것으로 응답하시고 축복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사람 자녀들의 기도를 응답하시며 주여 저들의 삶이 독수리 날개치고 올라간 같이 새롭게 하옵소서. 주님을 바라옵니다. 예수의 보혈로 예수의 보혈로 모든 장기능이 깨끗하게 회복되고 소생케 하소서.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이 시간 주의 성령으로 기름 부으시고 우리 연약한 속사람이 강하게 되고 사람으로부터 상처받은 심령을 주여 어루만지시고 깨끗하게 회복되게 하옵소서. 그 슬픔과 고통이 떠나고 기쁨과 찬송이 넘치게 하소서. 성령님 모시옵소서. 강하게 하소서. 주의 손길로 두루자를 두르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사랑하는 자녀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귀한 것을 응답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를 올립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임하시며 충만하여서 이 시간 거룩한 성령의 임하심을 충만하여서 사랑하는 자녀들을 축복하소서. 깨끗게 하소서. 강건하게 하소서. 아멘, 할렐루야. 모든 영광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아멘.